안녕하세요. 저 마종운입니다. 이번엔 또 이렇게 요런 혜란입니다. 혜란. 여기 자막으로 잘 써드릴 거예요. 요 혜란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항상 접시에 담겨있는 먹물을 너무 많이 듬뿍 찍으면 안 돼요. 듬뿍 찍혔으면 이 접시에다가 이렇게 비벼서 물기를 많이 빼내고 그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늘 봉안, 파봉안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 저한테도 듣고. 그래서 1번 선을 먼저 여기서 이제 역필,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영상이 보이게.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거슬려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날카롭게 뾰족하진 않지. 그리고 그냥 조금 누른 듯 하고 좀 굵어지죠. 그러고서 이제 이렇게 이제 가다가 가만히 들으면 돼요. 이렇게 가만히 들고. 예. 이제 말을 해가면서 이제 <laughs> 저는 그리니까 잘 안 될 때도 많이 있어요. 자, 이렇게 1번 선하고 1번 선이 나가면 항상 이 1번 선을 휘어감고 교차를 해야 돼요. 그럼 2번 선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1번 선이 이렇게 하나 했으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서 휘어감고 이렇게, 여기는 좀 가늘어야 돼요. 여기는 붓을 조금 들고 가면 가늘어집니다. 저는 설명하기 위해서 이거 붓을 일단 여기서 뗐는데 뗄 필요가 없겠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이쪽에서 그러니까 잘 이게 붓 가는 게 잘 안 보여서 좀 그런데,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요게 봉안이지 않습니까? 봉안. 그러면 제가 여기다는 쓸 필요 없이 이제 여기 자막이 나오니까 자막에다 제가 자세히 또 거기다 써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1번, 2번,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봉안일 수도 있는데 또 조금 이렇게 다시 생각해 보면 이게 지금 파봉안, 눈에 반쯤밖에 안 나타난 그런 좀 쉽게 말해서 반봉안이라고 한번 해볼까? 반봉안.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지금 이게 1번, 2번, 3번 이렇게 순서 바꿔서 그랬는데, 그렇지 않고 이건 1번, 2번 그림은 봉안이 여기 이렇게 크게 되죠. 그러면 이걸 그리면 파봉안이 됩니다. 바꿔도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봉안 안에 슬쩍 거쳐서 이제 하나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되죠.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갑니다. 하고 또 여기쯤에서 좀 내려서 이렇게 해서 여기 상교차 되지 않게 이렇게 해서 살짝 끊고 끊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쯤에서 여기로 하나 갖다 뒤 밀어도 돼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쯤으로 또 하나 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거의 곧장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이렇게 밀었다가, 이 난이라는 거는 결국 이 폭이가 넓어도 커도 그 바깥쪽으로 돌출돼 나와 있는 긴 잎은 5개 이내야 됩니다. 지금 이 그림 같은 거는 한 3, 4개면 돼요. 지금 여기 요거 3개가 지금 길게 나왔다고 봐야 돼요. 이건 긴 잎으로 볼 수 없고. 예. 그래서 여기서 여기 이제 조금 긴 잎 하나 이렇게 이쪽으로 나갔을 수 있죠. 예. 항상 이렇게 하나 하면은 그 옆에 따라 붙는 게 뭐예요? 또 하나의 선의 봉, 그래서 이걸 만들어야 돼. 봉안. 봉안. 아주 공식 같은 거거든요. 봉안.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가고. 그러면 이건 파봉안. 네. 파봉안이라는 건 눈을 꿰뚫고 눈을 갈라오고, 이게 눈이라면 눈을 가르고 이렇게 반을 딱 갈라가지고서 지나갔다 이거예요. 그래서 파봉안이라고. 파봉안.
자, 이렇게. 그래, 이 좀 겉으로 외곽으로 이렇게 좀 툭툭 튀어나온 긴 잎은 그저 5개 미만, 큰 작품이라도. 그리고 이 포기 형성을 다 짧은 잎으로 다 하는 거예요. 짧은 잎으로. 그죠? 짧게. 네. 그래야 더 오히려 상큼하니 그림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남다운 맛이 나요. 그렇게. 이 긴 잎이 너무 외곽으로 튀어나오면은 풀 같은, 풀포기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자, 그러면 잎은 여기서 그만 그리고, 잎은 그만 그리고 이제 꽃을 그려보겠습니다. 꽃. 자, 꽃을 그리는데, 이제 꽃이 처음에 줄기부터 그려야 돼요. 줄기. 가운데 줄기. 여기 줄기를 제가 반듯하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이렇게 반듯, 실제는 이렇게 되질 않았었는데, 네. 이렇게 반듯하게 거의 이렇게 수직으로 그었어요. 이렇게 두 개 그냥 거의 뭐 나란하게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혜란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보면 먼저 그 난에서 지금 이렇게 제가 그리는 걸 보고 <coughs> 봉심이라고 그랬어요. 봉심이 여기에. 그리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세 개가 이렇게 턱 튀어나오게 되는데, 요거는 거의 꽃받침 같은 거고요. 그리고 고개를 쳐들고 하늘을 보지 않고 서로 옆을 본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면 가운데 쪽을 보게 되는 거죠. 옆이 될 수도 있고 가운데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이건 조금 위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모양새는 이제 이게 실경을 보면, 실제 보면은 이 꽃 전체가 다른 게 아니라 꽃의 방향 때문에 달리 보일 뿐이에요. 그래서 거의 같은 꽃을 이제 그 그리는 사람이 이렇게 그려나가잖아요. 이렇게 그려나가도 똑같이 생긴 꽃을 그린다고 생각해도 그렇게 그려지지 않아요. 그래서 다행스러운 거지. 네. 자, 이렇게만 이제 하고.
그럼 이게 지금 실제하고 어떠냐? 비슷해요. 실제하고 비슷합니다. 그리고 실제 혜란, 보통 이제 요새 서양란이라고도 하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이제 이 혜란인데, 한번 이렇게 보세요. 유심히 한번. 꽃이 많아서 좋을 건 없는데, 자, 이 정도 해놓고, <clears throat> 요게 이제 여기 요 봉심 안에 여기가 이제 요 안에 자방이 있다고 그랬어요. 자방. 그게, 그러니까 씨를 생산하는 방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생식기나 마찬가지. 그래서 그 안에 이제 이렇게 씨같이 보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그 씨를 만들기 위해서 벌나비를 불러들여야 되기 때문에 하얀 혀를 여기서 난이 내놓습니다. 내놓고 거기 왜 내놓냐면 거기에 알록알록한 그 빨간 점, 까만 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벌나비를 유혹하고 벌나비가 거기에 앉았다가 씨방으로 들어가서 씨를 만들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 지금 혜란을 그렸습니다. 혜란을 그린 거예요. 앞으로 이제 길게 영상을 꾸미지 않고 가급적 좀 짧게 줄이려고 그래요. 그리시는 분도 좀 피곤하지 않고 보시기도 불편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 난설, 그러니까 혀에 그 알록알록한 그 문양을 그거를 그냥 꾹꾹 찍으면 이상해요. 그러니까 조금 생동감 있게 탁탁 찍어서 이렇게 막연한 그런 점을 찍지 말고 조금 생동감 있게 이렇게 터치 있는 점을 찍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다 그렸어요. 이건 혜란. 그 다음에 이제 작품을 끝을 내야 되거든요. 이 끝이 안 나면, 끝을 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좋은 작품도. 근데 지금 여기 저는 이제 지금 한문을 쓰지 않고 이제 대부분 요새 한문을 잘 안 쓰니까 한글로 이렇게 쓸게요. 그냥 한글로. 그러면 이게 지금 혜란인데 뭐라고 쓰나?
난의 향기 천리 간다, 뭐 이렇게 말리 간다. 난향 말리. 이제 그렇게 써도 되죠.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 난의, 이? 난의 향이 말리 간다. 이렇게 제가 써봤어요. 난의 향이 말리 간다. 그리고, 예. 그리고 지금 계묘년이니까요. 계묘년. 계묘년이죠. 그냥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편안하게 써보세요. 아무렇게나 쓰고 줄만 맞추면 돼요. 이렇게 제가 지금 막 쓰는 거예요. 그냥 장난처럼. 계묘년. 계묘년 누가 이제 우제가, 제가 우제, 호가 우제겠죠? 우제가 그렸다. 요거 이제 반드시 찍으려면 뭐, 자도 대고 찍고 그래요. 예, 그런데, 예, 어제 안 찍으면 돼요. 두인. 두인, 이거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글 머리 여기서부터 읽어라. 이렇게 난의 향이 말리 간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읽어라. 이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지 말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나가지 말고. 이게 동양식이에요. 옛날 동양식. 동양식 그 화제 쓰는 이런 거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똑같아요. 옛날이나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요 그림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